안녕하세요. Packet Tracer 4.4.2.9 IPv4 ACL troubleshooting 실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습은 IPv4 ACL 문제를 해결하는 troubleshooting입니다. 첫 번째로 본 실습의 목적은 다음과 같은 사항을 구현하기 위한 것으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192.168.0.0의 네트워크의 호스트는 서버 3으로의 TCP 서비스에 접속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10.0.0.0 이 네트워크의 호스트는 서버 1의 HTTP 서비스에 접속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172.16.0.0의 네트워크의 호스트는 서버 2로의 FTP 서비스에 접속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FTP 사용자의 이름과 암호는 시스코입니다. 그럼 우선 첫 번째로 L2에서 서버 1, 2, 3, FTP 및 HTTP 서비스에 액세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의 IP는 지시서에 나와 있으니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서버 1로는 FTP 접속이 안됩니다. 다음으로 서버 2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버 2로는 접속이 됩니다. username과 패스워드는 시스코, 빠져나올 때는 Ctrl C 조심해줍니다. 다음으로 서버 3으로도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HTTP 서비스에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1은 안됩니다. 다음은 서버 2, 서버 2로는 접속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다음으로 서버 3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3으로는 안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ACL에 문제가 있다는 소리인데, no show run 해서 ACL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ermit IP NENE가 빠져 있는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Extended 또 있죠. Permit IP NENE. 다음으로 해당 인터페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outbound로 걸려 있으면 안 됩니다. Inbound로 걸려 있어야 하는데 해당 명령어 지우고 inbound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G00에 들어가서 no IP access group outbound로 지워주고 access group 10 2 172 inbound로 걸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L3를 사용하여 서버 1, 2, 3 FTP 및 HTTP 서비스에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지시서를 참고하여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스코, 시스코, 네, 접근 가능합니다. 서버 1은 접근 가능하고 서버 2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서버 3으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ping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서버 1로 ping이 잘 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서버 2로도 ping이 잘 갑니다. 마지막으로 서버 3으로 보내보면 마찬가지로 ping이 잘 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R1에서 아까 빠진 부분이 하나 있는데 IP access list extended 10 to 172. 이 인터페이스가 올바른 인터페이스 방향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가가 지시서에 나와 있습니다. 보니까 역시 permit이 빠져 있습니다. 이 부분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List extended 2, 5 아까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첫 번째 줄에서 첫 번째 줄을 지우고 를 추가해줍니다. 보시면 점수는 90점으로 올바르게 표시되었고 해당 실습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